네, 아스테라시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자, 제가 시그널 언니 채널을 개설하고 나서 첫 번째 아스테라시스의 방송이 될 수도 있겠네요. 사실 아스테라시스는요, 제가 다른 이전 채널에서 계속해서 이 7,000원 구간부터 방송을 진행했었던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와 여전히 수익을 확보해 나가고 여전히 진행 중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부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있죠. 네, 저한테 구독자 전용의 실시간 문자 알림 서비스 받고 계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을 제가 구독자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저의 구독자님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아스테라시스도 계속해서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공략을 여러분들한테 자, 7,000원 중심의 지지체크 움직임 체크해 드리면서 제가 이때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자, 이전에 7,000원 이 구간에서 다시 저점 체크하면서 세력 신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 우리는 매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강한 어떤 수급적인 시그널 움직임이 잡히면서 제가 문자로, 그쵸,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10,000원 구간 중심으로 매물, 물량들 소화하는 움직임 때문에 이제 조정이 나타날 수 있다, 눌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9,500원에서 10,000원 구간에서 매도. 자, 이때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때 같이 매도가까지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면 이 구간 쌍봉을 나타내고 조정을 보였었거든요. 자, 7,000원 구간에서 한 차례 시세, 그쵸? 상승 랠리를 이어갔었고 이 8,000원 구간에서 눌림목 움직임들 나타내고 쌍봉을 이루면서 조정이 다시 이 7,000원 구간까지 나타났던 모습인데, 다시 반등하면서 이 구간을 매물 소화, 눌릴 수 있는 흐름이 가능성이, 그쵸? 강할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면서 매도가를 이 전고점 기준으로 미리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구간에서 28% 수익을 확보하고 마무리 지었었고, 자, 9,000원 중심의 지지를 체크해드리면서 다시 신고가 추세 재돌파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재공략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때 신호 터져주었던 5월 14일 날 자, 문자 신호를 보내드렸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다음날 22% 이상 어떤 급등 움직임, 장대 양봉을 나타냈었죠. 생각보다 슈팅이 조금 빠르게 떨어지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이 신고가 찍고 나서 소폭 눌리는 움직임, 10,000원 중심과 10,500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지금 현재 추세적인 움직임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월 14일 날, 그쵸? 신호를 드리고 15일 날 방송을 진행했었는데 방송 과거 영상 한번 체크해보고 이어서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5월 15일 방송이고요. 제가 이전에 이 저점 체크해드리고 이 구간, 자, 28% 수익을 확보하고 마무리 지었었던 내용 체크해드리면서 자, 9,000원 중심의 지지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었고요. 이후에 이 10,000원 구간 중심의 지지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자, 이날 강한 급등, 장대 양봉을 나타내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아스테라시스 영상 계속해서 이어서 집중했었던 부분이었고요. 이 구간과 이 구간 계속 방송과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해 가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고, 자, 자막에서도 나타나죠. 자, 9,000원 중심의 눌림목 완성, 움직임을 통해서 돌파 주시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 전고점 돌파를 이때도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아스테라시스 이제 기업적인 내용들도 체크해 드렸었는데요. 이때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자, 쿨페이즈, 그쵸? 그리고 쿨소닉, 그리고 쿨소닉, 맥스, 루미큐 등 지금 FDA 인허가 어떤 승인 로드맵을 두고 일정들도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자, 주력으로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 제품군도 이제 포트폴리오인데, 자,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주파, 그죠? RF 관련해서도 디바이스 기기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리프테라, 하이프 디바이스 주력 제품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까 하는데요. 다시 일단 일봉으로 돌아오셔서 네, 이 저점 구간 체크해 드리면서 이 구간 단기적인 상승폭 저희 수익 확보하면서 9,000원 중심의 지지, 그리고 10,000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 드리면서 다시 돌파 움직임 주시했던 부분이다. 네, 말씀드리면서요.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 자, 11,000원과 10,000원 이 구간의 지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집중하시고요. 자, 이전에 이 고점 구간이었던 구간을 지금 현재 지지하면서 신고가 움직임을 찍어 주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11,000원과 10,000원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12,000원 이 구간, 현재가 가격 구간 중심으로 이 구간 더 다져주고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필요해 보여요. 네, 그래서 일단 지지 체크는요, 11,000원, 10,000원 체크해드리면서 아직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고, 그렇죠? 추가적인 신고가 랠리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해당 보유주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 일봉 차트를 보셔도 패턴을 정확하게 타점 신호들이 맞아떨어지고 있죠. 자, 우리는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세력들이 사면 주가는 오르고요. 세력들이 팔면 조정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런 추세적인, 단기적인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반복 매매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 동양철강 방송도 진행했었죠. 자, 동양철강 같은 경우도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타점 신호가 맞아떨어지는 모습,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눈에 아실 거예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움직임을 두고 무조건 반등, 곧 세력들이 움직여줄 것이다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잠깐 살펴볼게요. 5월 23일 방송이고요. 자, 잠깐 영상 들어보겠습니다. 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매집을 하고 있고, 그래서 동양철강 같은 경우는 600원 이 동전주가 지폐주가 됐었다가 다시 조정이 나타나는 움직임에서 지금 눌림목 이 1,300원과 1,500원 가격 구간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전에 이 1,300원 구간에서 저항을 나타냈던 어떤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나타냈었던 구간에서 지금 현재 지지 움직임, 전환 움직임을 현재 나타내면서 매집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믿으실까요? 지금 세력, 제가 5월 23일 날 정확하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26일이거든요. 26일 날 이렇게 장중에 튀어주는 움직임들, 그쵸?
1,500원을 확보하려는 움직임들 오전부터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오늘 오전에 장중 9%, 10% 가까이 쏘아 올리는 급등 움직임 지금 눈으로 보이시죠? 네. 저의 화살표 움직임은 또 다시 신호를 저한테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 신호를 두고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죠. 저의 이런 타점 신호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 제 번호 7708-8354번 제 번호 시그널 언니라고 저장해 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바로 세력들의 타점 신호, 네, 시초가 구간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주가가 튀기 전에 우리들은 미리 진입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매도할 때 우리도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다가 물리시거나 또는 상승 어떤 손실을 겪으실 일이 전혀 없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미트박스도 제가 계속해서 방송을 진행하면서 5월 23일 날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다. 최근 단기 20% 이상 수익 빠르게 확보를 시켜드렸어요. 제가 그 미트박스 같은 경우는 이 20일하고 21일 날, 그쵸? 이 저점 구간에서 무서워하지 마시고 매수하셔라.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고 다시 강한 돌파 움직임을 나타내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정확하게 21일에 23%, 그쵸? 장대 양봉, 장중에 튀어 올랐어요. 제가 이 시초가 구간에서 문자 신호를 드렸거든요. 자, 20일 날에 제가 무조건 매수, 그쵸? 눌릴 때 일부러 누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음봉 구간에서 20일 날 시초가에서 제가 문자로 신호를 드렸었던 부분이었고 11,000원 중심으로 분명히 튀어준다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자, 다음날, 그쵸? 23% 이상의 어떤 급등 움직임이 제대로 터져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21일 날에도 당일에 이렇게 문자 신호를 드렸어요. 미트박스 매수 안 하신 구독자님들 꼭 매수하시라고 오전에 시초가, 그쵸? 세력 신호 알려드렸죠. 네, 이렇게 해서 단기간 20%의 수급 움직임들 다 잡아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23일 금요일 이날 마이너스 6%, 그쵸? 밀렸던 구간이었었는데 이때도 제가 방송을 진행했었죠. 23일에 금요일 음봉 이렇게 눌릴 때, 그쵸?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일부러 누르고, 그쵸? 누르고 다시 반등 움직임 집중하셔야 된다. 그러고 오늘 월요일 돼서요. 장중에 8%, 9% 급등세, 장대 양봉 움직임도 오전에 나타나다가 소폭 눌리는 모습인데 아직 괜찮습니다. 세력들은 여전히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23일 날 음봉 구간, 그쵸? 걱정하실까봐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다라고 방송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점 집중하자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통해서 지지와 흐름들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기도 했었죠. 방송. 그래서 미트박스뿐만이 아니라요. 네, 웹캐시도 마찬가지로 제가 5월 19일 날 방송을 진행했고요. 조정은 곧 기회다. 제목으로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제일 고점에서 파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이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눌림목 완성 다시 반등 움직임을 두고 세력들은 곧 다시 움직여 줄 것이다 라고 방송을 진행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 오늘 7% 장대 양봉 움직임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움직임들 보이시죠? 제가 이 13,000원과 12,000원 중심의 지지 다시 눌림목 완성과 세력 신호 나와주겠다. 곧 나와줄 거다. 돌파해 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모습 오늘 신호 잡히고 있네요. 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 자, 동양철강, 웹캐시, 미트박스 제 타점 신호 완벽히 적중하고 있죠. 지금 한 종목의 세력 신호가 맞아떨어지는 게 아니라 제 세력 신호는 모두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모습 우리 여러분들도 한눈에 체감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정확하게, 그쵸? 저점 완성, 세력들이 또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웹캐시뿐만일까요? 로보티즈도 저희가 1개월 전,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했었었죠. 네, 1차 파동이었고 다시 2차 파동 시작과 함께 지금 구간에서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기도 했었습니다. 로보티즈 한 달 전 영상이죠. 제가 이 눌림목 구간에서 35,000원의 가격 확보를 강조드렸었고요. 하단 지지를 두고 30,000원의 지지를 체크해드리면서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1차 파동 이후에 2차 파동, 2차 랠리를 두고 무조건 매수를 추천드렸었던 부분이었죠. 그러고 나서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요. 저희는 이 구간 83% 이상의 수익을 확보하기도 했었던 구간이었습니다. 자, 한 달 전부터 말씀드렸었으니까요. 네, 수익을 이 구간만 확보를 했었고, 제가 최근 방송에서도 5만 원과 4만 5천 원 이 이전 고점을 두고 눌림목 완성, 지지 체크 해드리면서 다시 반등에 집중해야 된다, 재공략을 두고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었죠. 5월 21일 날 넥스틸 방송을 하면서 로보티즈 잠깐 체크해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21일 날 물량 던질 때 저희가 1차적으로 수익을 마무리했었죠. 83%가요. 마무리하고 이 눌림목 다시 완성될 거다. 자, 5만원 구간에서 45,000원 구간, 네, 지지. 이 안에서 이제 저점 체크 나와줄 거고 세력 신호 다시 나와줄 거니까, 자, 눌림목 완성 구간 다시 재공략 예정되어 있다. 문자를 드렸던 부분, 문자 내역도 공개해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신호를 두고, 저는 구독자님들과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타점들을 완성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7708-8354번으로 시그널 언니 제 번호 꼭 저장해 주신 다음에 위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바로 세력들의 신호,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는요. 010-7708-8354 제 번호인데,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타점 신호를 두고 저와 같이 매매를 진행하시면서 이런 추세적인, 그쵸? 추세적인 흐름을 두고 단기간 큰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 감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금 로보티즈 눌림목 완성을 두고 다시 집중하시고 추가적인, 그쵸? 신고가 랠리 움직임을 두고 세력들의 움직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010-7708-8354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채널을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키워나가고 싶다 매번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세력들의 타점 신호들을 알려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을 확보하시고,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더 많은 공부를 하면서 또 주식의 지식을 쌓고, 그렇게 타점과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서 또 여러분들을 알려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선순환이 가능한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처럼 성실하게 더 많은 공부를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들 알려드리고 타점 신호들 실시간 세력들의 움직임들 잡아드리면서 좋은 컨텐츠와 종목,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 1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그쵸, 투자자들 상대로 자료들 네, 제가 이제 받았는데, 자, 1분기 요약 이 내용 보시면 여러분, 자, 2025년 실적 내용 보시면, 자, 매출 총이익이 그쵸, 다 2배예요, 2배. 자, 전년 동기 1분기 대비 그쵸, 2배 수준으로 증가세가 나타나 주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어때요? 적자였는데 흑전, 그렇죠? 흑자 전환하면서 1분기가 잘 나와주었어요. 사실상 2025년 1분기 시작으로 2분기부터 어떤 본격화를 두고 이전 방송부터 강조드렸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1분기 내용 자료 나온 김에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지만, 자, 매출 비중이 소모품이 제일 커요. 66%. 그쵸? 자, HIFU device 같은 경우는 14%, 15% 수준이에요. 자, RF device 같은 경우 고주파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소모품 부분에서 66%를 차지하면서 지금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계속해서 증가해 가고, 자, 1분기만 해도 벌써 이 정도를 차지하면서 앞으로 전망치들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시그널 내용들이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자, 1분기 실적 내용들, 글로벌 시장 수요의 어떤 매출 성장성을 두고 다시 한번 분석한 내용들, 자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 리프테라랑 지금 이제 쿨페이즈 어떤 주력 상품을 두고 최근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면요. 리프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 최초 어떤 듀얼 방식의 어떤 HIFU device 독자적인 기술력이다. 어떤 초음파를 이용하는, 그쵸? 피부 탄력을 개선하고, 그쵸? 부작용이 없다. 안정적이다. 네, 에너지 전달도 고르게 이제 분포되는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던 부분인데, 반면에 이 쿨페이즈 같은 경우는요, 어떤 냉각 중심의, 그쵸? 기술력을 두고 탄력과 리프팅, 윤곽 등, 어떤 개선되는 그런 레이저 시술 같은 어떤 디바이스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빠른 회복과 장기적인 효과를 나타내는 제품이어서 최근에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그런 제품군들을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주요 제품군들 이제 로드맵이거든요. 국내 최초 이제 FDA 승인 내용들, 그쵸? 지금 이제 미국 관련해서 FDA 승인 내용들 나오면서 2025년 리프테라, 리프테라 시즌2, 그리고 쿨페이즈, 쿨소닉 등등 지금 일정들이, 로드맵들이 나타나고 있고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는 내용들 볼 수 있겠습니다. 쿨페이즈 같은 경우는 10월 말쯤에 쿨페이즈, 네, FDA 승인 목표로 두고 있고요. 쿨소닉 같은 경우는 12월 초 FDA 승인을 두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드맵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는 부분에서 보여드렸던 부분이고요. 다시 지금 차트적으로 움직임 주시해 보시면, 자, 12,000원 구간을 좀 더 다져주고 다시 13,000원 돌파 움직임 우리는 주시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지금 구간에서는 11,000원과 10,000원 구간의 지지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세력들의 신호, 세력들이 나갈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한다. 그래서 제일 고점에서 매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전 이 물량들 이렇게 터져 나갈 때, 그쵸? 이런 타점을 이번에도 잡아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죠. 자, 결국에는 저는 이제 13,000원 돌파 움직임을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는 부분이겠고요. 지금 이제 재공략해서 30% 수익 중으로 끌고 가고 있는데 세력들 매도 신호가 궁금하신 우리 주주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네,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세력 신호들 바로 문자로 실시간으로 구독자 전용으로 알림 서비스를 제가 사비로 단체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다. 제일 비싸게, 그쵸? 제일 큰 수익으로 확보시켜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수급 체크와 움직임 체크하면서 문자 신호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 자, 집중해 보시죠. 자, 신고가 추세를 두고 오늘 아스테라시스 다시 한번 방송 통해서 체크해 드렸던 부분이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문자 신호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면서 아스테라시스도 추가적인 돌파 움직임을 두고 다시 한번 장중 타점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영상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